지난 7월 초 순천 소재의 장애아 전담 보육시설에서 생활하던 장애아가 응급상황이 발생해 병원으로 옮겨진 뒤 숨진 사건을 두고 책임 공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장례식까지 치루었던 부모는 뒤늦게 사고 당시의 CCTV를 돌려본 뒤 사고 초기 어린이집의 응급조치가 미흡했다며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뇌병변장애 1급으로 진행성 근이영양증을 앓던 12세 강군에게 사고가 발생한 것은 지난 7월 8일 점심시간에 식사하던 중 갑작스런 호흡 곤란 증세로 의식을 잃고 성가롤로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병원에 도착하였을 땐 이미 심정지 상태였다는 게 병원 관계자들의 진단입니다. 그 뒤 전남대 병원으로 후송했지만 10시간 만인 9일 새벽 결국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10일 목요일 부모와 어린이집 관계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장례와 함께 화장까지 치렀지만 12일 토요일 사고 당시를 기록한 CCTV를 본 강군의 가족들은 어린이집의 응급처치가 미흡했던 것 같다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아버지 강씨는 CCTV를 보기 전에는 원장이 아침부터 아이 상태가 좋지 않았다는 말을 믿었다고 말하며 아이가 감기 증세가 있어 일주일을 쉬다가 8일부터 다시 어린이집에 보냈다고 말하며 미열이 있기는 했지만 특별히 몸 상태가 나쁘지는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가래가 많아서 누운 상태로 식사하면 안 된다고 자주 얘기했는데도 CCTV를 보면 아이를 시트에 반쯤 눕힌 상태에서 식사를 주다가 아이의 기도가 막혀 호흡 곤란을 일으키는 사고가 발생하게 되었고 또한 호흡 곤란 증세를 보이면 기도를 확보해야 하는데 원장과 직원들이 제때 응급조치를 못했을 뿐 아니라 119에 신고도 하지 않은 상태로 위급한 아이를 유치원 차로 이송하여 이 과정에서 아이가 숨이 끊어져 심정지 상태로 이송되는 상황이 되었다고 피해자 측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그런 쉽게 말해서 호흡이 곤란하고 위험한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선생들이 밥을 먹이기 편하다고 그런 의자에 뒤로 기울어진 의자에 앉혀서 밥을 먹이는 게 맞습니까?
예, 예. 그 의자는 feeder seat라고 중증 장애인들을 위해서, 뇌병변 친구들을 위해서 나온 거예요.
알아요. 근데 거기서 밥을 먹이는 게 맞냐고.
근데 이제, 예, 예, 왜냐하면 계속 우리 경찰은 거기서 앉아서 먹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문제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자세가
관행적으로 해왔으니까 괜찮은 거다란 이야기가 아니고 거기서 먹이는 게 맞냐고요.
아니죠.
계속 그 자리에서 먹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맞고 안 맞고는 이제 그 부분은 선생님이 아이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정답을 드릴 수는 없죠.
항상 두들겨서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빼는 거하고 이거 가래 손 넣어가지고 빼는 거하고 옆으로 그것만 하고 있어요.
아침에 왔을 때부터 아이가 상태가 안 좋았고 뭐 식은땀이 나고 어쨌든간 지가 그래서 마지막 어떤 인사를 하게 해줘야 되는데 못하게 해줬다 이런 식의 이야기는 결국은 아이가 상태가 안 좋아서 원래 죽을 애가 어린이집에 와서 죽었다는 식으로 들리는 거예요.
네네.
부모 입장은.
아버님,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밥을 먹다가 숨을 못 쉬어서 들어가면서 응급실에 가다가도 소리를 치면서 그랬어요. 밥을 먹다가 숨을 못 쉬어서 지금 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불러주세요. 그랬어요.
아버지 강씨는 진심 어린 사과를 하면 묻고 가려 했는데 거짓말을 했다며 이와 같은 장애아 전담 보육시설에서 사고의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사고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원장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해 원장 해임을 요구하는 고소장을 18일 금요일 순천경찰서에 제출했습니다. 이 같은 부모의 움직임에 해당 어린이집 원장은 사고가 있었던 아이는 2007년에 입소한 이후 자주 호흡곤란 증세를 보였고 지난해 3월에도 갑작스런 호흡곤란으로 의식불명 상태가 되어 119에 실려 병원에 가기도 했다며 우리 어린이집의 중증 장애아 15명 중 병세가 가장 심각했다고 말하고 우리는 유아교육기관이지 의료기관이 아니다며 사고 당일 아이가 호흡곤란으로 창백해져 있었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응급조치는 최선을 다했다고 말했습니다.
의자만 그때는 좀 앉아있다가 다시 밥 먹이려고 옮기니까 그때 응급 상황이 생긴 게 바로 조치가 다 보여. 이 선생님이 어떤 모션을 취한 것 같고 선생님들이 갑자기 일어나고 밖으로 튀어나오고 그 즉시 나는 또 그 의원들이 다 봤다니까 바로 지갑만 들고 나가서 빨리 차 태우라고 하고 가는 중에 내가 전화를 했고 무슨 상황이 1번이 우리가 우리 지침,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는 의료인이 아니라서 무조건 병원으로
강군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하고 수용시설에 있는 다른 장애아들의 억울한 죽음이 발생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해당 기관은 반드시 응급의료기기를 설치해야 할 뿐만 아니라 응급상황에 대한 직원들의 철저한 교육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이를 잃은 부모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정의가 바로 서는 사회를 위해서는 관계기관의 철저한 조사와 책임자 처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응급처치를 해야 되면 물론이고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원장 선생님도 응급처치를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걸 의료행위라고 하는 거는 정말 근무 태만이고 업무 기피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프게 낳았잖아요. 그래서 그 애를 정말 지극정성으로 키웠어요. 원래 근육병인데 앉을 수가 없는데 앉을 수는 있게 된 거예요. 이렇게 제가 먹는 거, 입는 거, 청결까지도 얘가 아프니까 제가 신경을 썼거든요. 그래서 매일 배즙에 토마토 갈아주고 먹는 것도 정말 너무너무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원장이 뭐 속내장 기관이 안 좋아져서 저랬다는 둥 그런데 속내장 기관이 안 좋았다는 소리는 제가 의사들한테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계속 원장이 이렇게 변명만 하는데 앞으로 이런 일이 안 벌어지게끔 자기가 더 노력을 하고 원장이나 선생님들한테 이런 응급처치 기법을 알아서 모든 선생님들 알아서 이런 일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을 수 있게 해야 되는데 그런 반성의 기회는 눈곱만큼도 없고 오히려 그런 행위를 할 의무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원장을 하겠어요. 저는 너무 억울합니다.